네, 꽃이 살아서 걸어 들어오는 것 같지 않나요? 네. 안녕하세요. 꿈을 심고 꿈을 키우는 애터미의 몽상시아 스타마스터 최은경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라비돌에서 정말 멋지시고 또 예쁘신 분들만 다 모여 계신 것 같습니다. 오월의 가정의 달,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 부모님께 용돈을 두둑히 주셨나요? 아니면 또 자녀분들부터 용돈을 또 두둑히 받으셨나요? 오월 달에다가 보니까 나의 가족과 그리고 또 내 이웃에 또 이렇게 정말 좋은 선물도 해주고 싶다, 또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이럴 때 뭐가 필요할까요? 돈이 필요하죠. 네, 돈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모두 다 돈이 필요하시고 또 그리고 성공하시려고 이 자리에 모이셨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정의 대표로 오신 우리 내 자신을 위해서 박수치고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저도 가족의 대표로 왔기 때문에 저 자신을 위해서 쓰담쓰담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앞에 있는 저는 어떻게 또 애터미를 만났고 또 어떻게 사업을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집과 교회를 오가면서 소소한 행복을 즐기면서 사는 그런 평범한 전업주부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교회 집사님으로부터 애터미를 전달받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집사님이 다단계로 막 피해를 볼까 봐 너무너무 걱정이 됐던 거예요. 걱정이 되었던 이유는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교회에서 교회 학교에서 교사를 봉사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아이의 부모님이셨던 거예요. 뭐 다단계에 대한 나쁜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이 부모님들이 이 집사님이 막 망하면 어떡하나, 또 그리고 막 아이들이 헐벗는 듯한 막 그런 느낌이 막 들어가고 우리 남편에게 물어봤어요. 왜 남편에게 물어봤을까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 남편이 전문가여서요. 어떤 일을 하냐면 기업을 분석해서 코스닥에 상장시키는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런 애널리스트인 남편에게 얘기했을 때 확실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남편에게 자기야 자기야 집사님 큰일 났어. 애터미 좀 알아봐 줘봐 이러면서 얘기를 했더니 남편이 뚝딱뚝딱 이렇게 알아보더니 재무제표를 싹 살피고 어, 애터미 회사 괜찮은 회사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괜찮은데? 그랬더니 어, 소비자들한테 피해주는 일이 없었네. 그리고 야, 이 회사 뭘 남겨 먹으려고 이렇게 원가 비율이 높아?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근데 그때는 잘 몰랐는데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알게 됐어요. 원가 비율이 높아야 소비자분들은 좋은 품질을 쓰고 또 사업자분들은 좋은 품질을 전달할 수 있어서 정말 유리한 조건이었던 거예요.
그래도 뭔가 미심쩍어 하면서 제가 석세스 아카데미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저의 인생 전환점이 됐어요. 박한길 회장님께서 강의를 하시는데요, 균형 잡힌 삶을 강의를 하셨어요. 허, 가슴이 쿵닥쿵닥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육아와 결혼을 해서 제가 꿈을 접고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나도 멋진 삶을 살 수 있겠다, 나도 우리 가족에게 뭔가를 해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가슴이 막 떨리기 시작했어요. 또 밤에 스폰서님께서 찾아오셔서 박한길 회장님께서 또 이렇게 어떤 경영 철학과 그리고 사업자를 어떻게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한 사람의 영혼을, 이 사업자분들의 영혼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회장님의 경영 마인드를 듣고 정말 정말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야, 이런 분이라면 내가 믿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랬냐면요, 뉴스 이런 데 보면 어, 오너의 부도덕성으로 해서 순식간에 기업이 문 닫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데 이런 도덕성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하는 회장님이라면 믿을 수 있겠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어, 왜 그러냐면 저도 노후를 준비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업을 딱 결심을 하고 어, 시댁에 있는 경영학부 교수님이셨던 작은 아버님을 모시고 이 세미나에 참석하게 됐어요. 작은 아버님, 진짜 이 회사가 어떤지 좀 한번 봐주세요. 교수님 입장에서 한번 봐주세요 라고 했더니 작은 아버님께서 쭉 살피면서 이대로만 된다고 하면 서울의 일자리, 그 다음에 여성들의 일자리를 마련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열심히 해보라고, 너한테 정말 딱 맞는 일을 찾았다고 그러면서 응원한 속에서 제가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정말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제품이 있어요. 더 페임과 이브닝 세트예요. 지금은 정말 이쁘죠? 네, 그런데요, 제가 옛날 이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는 정말 변장에 가까운 화장을 하고 다녔었어요. 결혼을 하고 나서 그 다음날 남편이 사진을 딱 보여주는 거예요. 어떤 사진인가 하고 딱 봤더니 깜짝 놀랐어요, 제가. 남편도 깜짝 놀랐겠죠. 어떤 사진이냐면 민낯에 제 얼굴에 사진을 딱 찍었는데요, 코에 블랙헤드가 다다다닥 있는 거예요. 또 이 모공이 막 이렇게 늘어져 갖고 막 피부 늘어짐이 있는데 남편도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런데 애터미의 더 페임과 이브닝 세트를 쓰고 나서요, 피부가 정말 맑아지고 또 결이 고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여성분들 다 고민이 있으시죠? 주름, 또 잡티 이런 거 여성 다 고민이 있으시죠? 그런데요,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를 딱 쓰고 나서요, 이 고민이 싹 사라졌어요. 앞전에 꽃이 걸어서 살아오는 것 같다라고 아까 제가 얘기했죠. 이쁘죠? 이게 바로 앱솔루트 셀렉티브 때문이에요. 정말 있잖아요, 소비자님께서 이런 분이 계셨어요. 제가 결혼을 안 한 줄 알고 중매를 서겠다고 하신 분도 계셨어요. 이게 왜일까요? 앱솔루트 때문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런 소리 듣고 싶으신가요?
그럼 앱솔루트 쓰시면 돼요. 앱솔루트 진짜 최고입니다. 제가 이렇게 제품을 쓰다가 보니까 또 즐거운 일만 있었던 거 아니겠죠. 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긴 있었어요. 어, 제가 일을 하다 보면서 코로나 팬데믹이 딱 왔었을 때 아, 어떤 분들은 어렵다고는 하는데 이때 진짜 나 살아내야 되겠다, 생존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스폰서님과 파트너 사장님 또 그 저와 같은 똘똘똘 뭉쳐가지고요, 직급 막 도전하고 또 오토 판매사도 막 달성해내고 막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조직이 막 폭발적으로 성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장이 되면서 중국 라인도 함께 또 생기게 되었는데 어, 우리 금년도 일월 달에 또 중국에 가서 워크샵을 하고 왔습니다. 또 스폰서님과 또 파트너 사장님도 함께 가서 또 이렇게 재미있게 워크샵을 또 하고 왔고요. 또 삼월에는 열세 명의 리더님들이 또 중, 한국에 또 방문하셔서 또 같이 소통도 하고 그런 자리를 가지게 되었어요. 지난 주일에, 아, 지난, 아, 지난주에 저도 또 이렇게 워크샵을 또 참석하고 또 왔거든요. 중국에서 딱 가봤더니 와, 이 중국 리더분들이 정말 교육 시스템 이런 프로그램들을 너무 잘 돌려요. 그래서 야, 앞으로 중국 시장이 진짜 진짜 커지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애터미 회사에서 글로벌 매출이 십일 퍼센트 성장이 된 게 그중에서 칠 퍼센트 성장된 것이 바로 중국이거든요. 그만큼 중국의 어마어마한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열심히 사업을 하다 보니까 우리 백만갑 할 때 또 다들 기억하시죠? 지금도 열심히 하고 계시겠지만 백만갑 시작했을 때요, 어떻게 하면 헤모힘을 성분과 그다음에 효과, 효능을 잘 전달할 수 있을까 싶어서 막 가발을 쓰고 조별로 막 경연대회도 열고 막 이랬었어요. 뭐 시커먼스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어, 연배가 조금 있으신 것 같은데, 네, 막 그 시커먼스에 맞춰갖고 노래 개사도 하고 또 우리 고래사냥에 맞춰서 개사를 해서 백만갑송도 또 부르곤 했었어요. 그래서 막 톡방이 막 분위기가 막 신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에너지를 받고 현장에 가서는 또 소비자도 또 많이 만들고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렇게 막 하면서 고래사냥에 맞춰갖고 백만갑송을 불렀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또 어, 우리 또 형제 라인 중에서, 형제 라인이 아니라 제 파트너 사장님 중에 조금 어려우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우리 파트너 사장님도 서로 형제 라인이잖아요. 거기 가서 함께 후원도 해주셨어요. 가셔서 현장에 가셔서 우리 소비자도 만들고 제품, 어, 회원가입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또 재미있게 또 끈끈함을 또 만들어 갔습니다. 어, 또 이렇게 또 우리 센터에서 운영했었던 스킨케어, 또 제품데이, 또 백만갑을 해서 이런 소비자분들을 어떻게 하면 또 사업자로 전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작년 십일월 달에 어, 센터 내 성공클럽을 만들어서 이 사 개월 코스 정도 되는데요.
소비가 소득이 되는 클럽, 또 육만 원 클럽, 오십만 원 클럽, 이백만 원 클럽, 나는 리더다라는 심화 과정을 통해서 소비자를 사업자로 만들게 되었는데요. 어, 팔십 퍼센트의 성공률이 보였어요. 소비자들 중에 사업자로 전환하는 게 팔십 퍼센트 성공률이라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애터미는 진짜 교육사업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공클럽에서요, 우리 소비가 소득이 되는 소소한 클럽이 있는데요. 이거는 열다섯 개의 영상을 보고 댓글을 다는 거였었어요. 애터미에 대한 인식 전환이 됐는데 아주 아주 정말 중요한데요. 파트너 사장님들이 현장에 가서 우리 소소한 클럽에 한번 들어보세요 라고 하면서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해보니까 초대가 이어지고 또 이게 인기가 많다가 보니까요, 공지를 딱 하면 일 분 내에 선착순 마감이 다 끝나요. 자, 이렇게 되신 분들을 저희들이 정말 정말 거룩하게 졸업식도 또 시행하게 됩니다. 직대에 있는 스폰서님들이 다 같이 학사복도 입혀주고 또 그다음 학사모도 씌워주고 리본도 달아주고 이러니까 이 졸업생이 너무너무 감동을 해가지고 막 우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 육만 원 코스로 또 넘어가면서 또 어떻게 되면 이 육만 원 코스에서는 또 어떻게 되냐면 정말 소비자가 내가 애터미 마트로 바꿨었을 때 정말 이익이 되는구나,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 육만 원 클럽에서 이렇게 전환이 되면서 그럼 나는 시스템 소득을 정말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속 계속 배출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저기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사업은 또 성장이 되고 또 애터미 사업에서 문화를 정말 저희들이 이어나가게 되는데요. 제 손이 몇 개일까요? 두 개죠. 네, 그동안에는 제 한 손은요, 나를 위한 손이었어요. 근데 다른 한 손은 나를 위한 손이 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애터미를 만나고 나서 이 나머지 한 손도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손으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애터미에서는 나눔의 문화가 있는데요. 이 나눔의 문화를 박한길 회장님께서 선두에 나서서 해주시고 또 리더님들도 같이 나눔을 이어나가고 그리고 저희 스폰서님, 저도 파트너 사장님도 이 나눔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또 우리 통합주회 때 우리 또 밥 한 그릇에 천 원을 받았고 또 같이 뜻이 맞는 리더님과 또 이렇게 기부를 해가지고 드림이사도 기부도 하고 또 컴패션을 통해서 아이들을 양육해 나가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편지를 쓰고 이러는데요. 아, 이 아들이 정말 잘 컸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도 들고 정말 이 애터미 안에서 정말 가치 있는 일은 뭐냐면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또 나의 소, 영혼도 소중히 여기고 또 내 이웃의 소중, 영혼도 소중히 여기는 이런 애터미가 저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거 자체만으로 얻는 것만 해도 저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 우리 여러분들은 왜 돈을 벌고 싶으세요? 또 그리고 어디다 돈을 쓰고 싶으신가요? 애터미 굿모닝 애터미에서 김경일 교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 정말 돈이 없었을 때 천만 원 벌 때까지는 사람들이 너무 행복하대요. 왜냐, 돈을 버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백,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 원 벌 때까지는요, 사람들이 즐겁대요. 왜냐면 이 돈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베풀 수 있으니까. 그런데 사천에서 팔천까지 수입이 이렇게 높아질 때는요, 사람들이 약간 무기력해진대요. 근데 거기에 소망을 찾아야 된대요. 어떤 소망일까요? 가치 있는 삶에 대한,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소망을 두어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느꼈어요. 박한길 회장님께서 어, 정말 기부를 했었을 때는 한 번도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아, 회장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인생 시나리오를 쓰고 돈을 벌어서 나누고 베풀고 하라는 이유가 우리들이 진짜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그렇게 목이 터져라 인생 시나리오를 쓰세요, 꼭 성공하세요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아직까지는 뭐 임페리얼까지 가지는 않았지만 네, 이렇게 성공해 나가고 있고 이렇게 행복을 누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저녁에 인생 시나리오 쓰실 텐데 인생 시나리오를 쓰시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인생 시나리오를 쓰시고요. 앞으로 여러분의 남은 생들이 정말 정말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스타마스터 최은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